예, 오늘, 어, 복음 말씀을 보면 어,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은 여러분 사복음서 중에 제일 나중에 쓰였습니다. 어, 구십 년대예요. 그게 구십 년대. 그래서, 어, 이미 신학적으로 정립이 완전히 잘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예수를 따르는 그 무리들이 이제 교회가 된 거죠. 어, 무슨 뭐 건물이 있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이 이제 공동체를 이루고, 그러니까 그 자체가 이제 교회가 됐고, 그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가, 아, 그래서, 어, 신성과 인성을 겸비한 분이시다, 이런 신학적인 정립이 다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교회를 설립하고 나아가려고 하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신학적으로, 어, 이렇게 정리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한복음을 읽으시다 보면 굉장히 명료한 부분도 있고, 어떤 거는 아, 요건 조금 인위적으로 터치된 부분이 있구나, 그러니까 지어낸 이야기도 있고, 뭐 이런, 어, 뉘앙스, 그런 냄새가 납니다. 오늘도 약간 좀 그런 냄새가 나긴 나요. 어, 그렇더라도 이건 이제 교회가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는 것이니까, 아, 아, 이런, 어, 상황에서, 어, 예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다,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믿는 거예요. 믿음의 영역, 영역입니다. 이걸 무슨 과학적으로 따져서 왜 비둘기가 내려왔냐는 둥, 뭐, 어, 비둘기는 요즘 보면 닭돌기인데 왜 비둘기가 내려오냐, 뭐 이런 <laughs> 따질 필요가 없다. 아, 믿음의 영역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어, 예수님이 하느님의 성부의 아들이라는 것을 이제 표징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다른, 다른 구절에 보면은 이제 하늘에서 음성도 들려오죠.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아, 그의 말을 잘 들어라. 뭐 이런 이제 하느님의 음성, 성부, 그죠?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삼위일체가 다, 어, 등장하는 거죠. 예수가 세례를 받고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물에 올려오시고, 하늘에서는 비둘기가 내리고 성령, 그 다음에 하늘의 음성, 성부의 음성이, 예, 들려오고, 그래서 삼위일체가, 어, 등장하는 장면이죠. 어, 여기서 저는 이제 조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왜 비둘기지?
진짜? 어, 요즘 닭둘기라고 그러잖아. 닭둘기. 도망가지도 않아, 얘네들은. 그냥 옆에 가잖아. 그러면 쳐다봐. <laughs> 그냥 막 빤히 쳐다봐. 그 정도로 이제 좀 친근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비둘기는 보통 뭐의 상징입니까?
평화.
그렇죠. 평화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화가 뭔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어, 요즘에 이제 뭐 평화 그러면 가톨릭 교회에서 평화방송, 어, 평화상조, 어, 약간 좀 상업적인 <laughs> 냄새가 나기도 하고, 어, 그런데 어찌됐든 이 평화라는 것을 우리가 좀 곰곰이 보면요, 전쟁의 반대말이 아니에요. 평화는. 평화는요, 이것은 제 정의인데, 모든 것이 이루어진 상태라고 저는 정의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성령께서 비둘기의 형태로 내려오셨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려오셨다. 혹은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내려오셨다. 아, 그러니까 하느님의 존재는 바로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아, 알려주시는 것이다. 그런 어, 상징으로 비둘기의 형태로 성령께서 내려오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그 모든 것이 뭐냐? 예를 들면 이제 예수께서 또 어느 장면에 보면은 어, 가난한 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묶인 이를 어, 풀어주시고 해방시켜주시고 어, 눈먼 자를 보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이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시러 내려오신 분, 어, 하느님께서는 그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는가? 우리 세상 안에서 어, 이천 년 전에 이미 예수께서 강생하시고 또 이렇게 비둘기 형상으로 성령께서 내려오셨는데 이천 년 동안 뭐 했냐 그럼? 안 이루어졌잖아. 어. 여러분 지금 최근에 국제뉴스를 한번 보세요. 베네수엘라를 그냥, 그냥 가서 대, 그, 그 나라 대통령을 잡아와. 국제법이고 뭐고 없어. 어. 또, 어, 뭐지? 어, 그린란드가 내 거래. 어. <laughs> 이런, 지금 여러분 국제사회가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어, 변화를 이뤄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은 변화도 아니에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옛날부터 미국이라는 강대국은요, 그 특히 그 아메리카, 어, 북, 남, 어, 중미까지 다 합쳐서 이 아메리카 전체 대륙을 마치도, 어, 자기네 앞마당, 뒷마당처럼 그렇게, 에, 여겨져 왔다. 그러니까 제국주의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옛날에 이제 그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이 전 세계 배 타고 돌아다니면서 식민지화 했잖아요.
그랬더니 인도 그 간디라는 사람도 나오고 막 반발하고 저항하고, 그러니까 이제 배웠어. 어, 교육의 효과가 있는 거야. 아, 저렇게 해서 식민지화하면 안 되는구나. 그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새로운 강대국은 그렇게 안 해요. 점령하고 총독을 보내서, 어, 그 나라를 지배하고 그러지 않는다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있는 사람을 데려다가 교육을 시켜서 다시 보내. 그래서 미국 말을 잘 듣는, 어, 독재 권력을 만드는 거예요. 그걸 수없이 했어요. 중, 중남미에서. 예, 여러분 조금만 찾아보면 웬만한 중남미 웬만한 국가 역사만 그냥 이렇게 에이아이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거기 있는 그, 어, 장교들을 데려다가 미국 그 조지아주에 School of America라는 군사학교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와가지고 암살교육, 대, 어, 저, 대국민을 어떻게 조종해야 되는지, 음? 전두환도 그, 그런 교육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광주항쟁, 민주화항쟁 때 사람을 그렇게 삼천 명 이상을 죽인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이 지금 이란에서 또 일어나고 있잖아. 음. 이, 이, 이 이십일 세기에 사람의 목숨을 파리 목숨처럼 지금 죽이고 있다. 지금도 죽어가고 있다. 또, 어, 전쟁은, 어, 인류가 생긴 이후에 한 번도 그친, 그친 적이 없어요. 어디선가 전쟁을 하고 있다고. 지금도 칠십여 군데 분쟁 지역이 있어요. 이 세계는. 뭐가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긴. 어? 정말 이 인류는 한심하게 이를 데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뛰어, 이렇게 눈에 띄는 전쟁 뉴스가 없을 때라도, 어, 오 초에 한 사람씩 죽어가고 있다. 오 초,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한 사람 죽었어요. 어떻게 죽은지 알아요, 이거는? 굶어 죽고 있습니다. 오 초에 한 명씩. 얼마나 죽느냐? 팔억 오천만 명이 오 초에 한 명씩 죽어가고 있어요. 인구의 십분의 일이지. 지금 팔십억 인구 하면은 대충 십분의 일이 오 초에 한 번씩 죽어가고 있다. 일 년에. 왜? 굶어서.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여러분, 식량 부족, 인구가 폭발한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여러분, 인구 폭발, 식량난, 식량 부족, 이건 거짓말입니다. 이 지구는 엄밀히 계산을 해보면 백삼십억 인구 이상을 길러낼 수 있는 식량을 생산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도. 근데 매년 팔억 명이 넘는 특별히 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죽어가고 있다. 이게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여러분 잘 아시는 어, 곡물 무역하는 그 사 대 메이저 곡물 어, 무역 회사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는 회사예요. 카길. 카길 알아요? 네, 곡물 유통 회사예요. 그 초고가 회사. 얘네들이 곡물을 생산해서 유통을 시키는데, 예, 너무 많이 생산이 되면 어떻게 해요? 좀 남는 거는 자기네 말을 잘 듣는 나라의 식량 원조를 해주긴 해줘. 근데 그렇지 않으면 어, 남잖아요? 갖다 버려요. 왜? 어, 곡물 가격이 떨어지잖아. 너무 많이 과잉 생산되면. 바다에 버린다니까 진짜로. 태평양에 버려요. 곡물을. 골고루 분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이 기아선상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오 초에 한 명씩 죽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무슨 놈의 인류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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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입니까? 도대체. 응? 아직 평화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평화 자체가 모든 것이 이루어진 상태라고 저는 규정을 하는데, 그 평화는 아직도, 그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이루어지기가 참 요원하다. 그래서 우리가 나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서야 돼요. 네. 무엇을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씩 이루어내야 된다. 한 가지 한 가지라도 이루어내야 된다. 그걸 우리가 하고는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으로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눈 이 극악무도한 사람들이 아직도 살아있다. 이게 무슨 놈의 나라입니까? 네? 그걸 지금 처벌하고 하려고 하는데 처벌해야 될, 예, 그 절차에서 처벌해야 될 판사들이 멍청한 생각을 하고 있고 자기 기득권만 알고 있고 제대로 지금 안 하잖아요. 수사도 잘 안 하고. 이게 무슨 놈의 나라예요. 평화는 아직도 요원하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께서 예수의 머리 위로 성령께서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셨지만 그게 하느님의 뜻이다. 그리고 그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오늘 일치주간이라고 하는데 일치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치도 그 중에 하나다. 우리가 이루어내야 될, 어, 한 가지 일이다.
어, 일치를 해야 되는데 일치되기가 참 유한하죠. 예. 이 개신교 가톨릭 분열돼가지고 얼마나 많은 어, 싸움을 했습니까? 또 개신교는 그래도 예수라도 믿지, 예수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다른 신을 믿는 종교하고도 일치를 해야 됩니다. 예. 그 십자군 전쟁이라는 거 이백 년간 전쟁을 했는데 그 어, 교황의 권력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어? 어, 전쟁을 벌이고 수많은 젊은이들을 죽게 만든 교회 권력, 이것도 문제죠. 그 교회 권력이 아직도 있다, 있긴. 곳곳에 숨어 있다. 기득권 세력으로. 그래서 얼마 전에 돌아가신 프란치스코 교종께서, 우리 예수의 선배님, 그분 교종 되자마자 뒤에서 그냥 교회 안에 그 고위공직자, 추기경, 뭐 무슨 대사급 주교들 이런 사람들이 뒤에서 얼마나 뒷담화를 했는지 몰라요. 진보적이니까. 교회를 바꾸려고 하니까. 바꾸면 싫거든. 자기가 갖고 있는, 이미 갖고 있는 기득권이 없어질까 봐. 네. 그래서 이 기득권 세력들을 평등하게 만들어 나가는 일, 이것도 바로 일치를 위해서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